오늘 제목은 천국 영광도 등급이 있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하나님은 전지하신 분이시죠. 그 전지하신 분은 그 전지하신 분이 우리 자녀들의 삶을 모를 리가 없잖아요. 다 아신단 말이에요. 그래서 자녀들이 참 어떤 분들은 너무 힘들게 또 어렵게 심지어는 고통 가운데 살아가는 분들도 계십니다. 근데 하나님은 다 아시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하나님의 자녀들의 삶을 잠잠히 묵묵히 지켜만 보고 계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때로는 하나님이 정말 계신가 이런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정말 모든 것을 다 아시고 그 자녀를 사랑하시고 계신데 왜 이렇게 방치하시는가? 왜 그렇게 아무런 어떤 그런 조치를 취하지 않으신가? 하나님은 분명히 선하시고 사랑이 많으신 분이신데 왜 그러시나? 저는 그런 생각을 문득 들 때가 있단 말이에요. <clears throat> 근데 여러분, 큰 기업을 이루신 그 창업주, 기업가들의 자녀들에 대한 교육 방식을, 훈련하는 방식을 들은 바가 한 번 있습니다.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그 창업주가 자녀들을 굉장히 여러분 오냐오냐 마음대로 키울 것 같은데 전혀 그렇지가 않더라고요. 어떤 창업주는 자녀들이 미국으로 혹은 다른 데로 유학을 보냈는데 미국이라는 곳에는 자동차가 없으면 생활이 안 되는 곳이에요. 우리나라하고는 좀 다르잖아요. 우리는 대중교통이 잘 돼 있는 편이고 거기는 대중교통이 전혀 안 돼 있는 곳이에요. 근데 차 사줄 능력도 있는데도 차를 안 사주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굉장히 혹독하게 훈련을 시키는 거예요. 이유는 뭐냐 하니까 자신이 이렇게 일으킨 그 기업을 더 잘 운영할 수 있는 사람으로, 능력 있는 사람으로 갖추기 위해서 그렇게 훈련을 하더라고요.
<clears throat> 만약에 이런 혹독한 훈련을 하지 않으면 그가 공들여 세운 기업도 하루아침에 무너진다는 것을 잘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분 뭐 대기업이나 이런 창업주들이 그냥 허랑방탕하게 사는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굉장히 훈련을 많이 합니다. 혹독하게 하더라고요. 물론 졸부들은 그렇게 안 살죠. 뿐만 아니라 자녀들이 여러 자녀이 있는데 그 자녀들 중에서도 특별히 기업을 계속 발전시킬 수 있는 자녀에게 대부분의 유산을 물려주더라고요. 그게 창업주, 기업주가 하는 모습들이더라고요. 성경에 보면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땅을 분배받는데 어떤 지파는 다른 지파보다도 더 넓은 땅을 분배받더라는 거예요. 똑같이 출애굽을 했고 똑같은 과정을 거쳤는데 어떤 지파는 더 많은 땅과 더 많은 기업을 받아요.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나라가 임하게 될 때에 모든 사람들이 다 동일한 하나님의 영광의 기업을 받는 게 아니에요. 다 달라요. 달란트 비유에서 보듯이 많이 남긴 사람은 많은 걸 얻게 될 것이다. 그랬어요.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될 때에 지금까지 동일한 신앙생활의 걸음을 했다 할지라도 하나님으로부터 분배받는 기업은 다를 수가 있구나. 그걸 우리가 알아야 합니다. 그러면 우리가 동일하게 신앙생활을 하는데 이왕이면 더 큰 걸 받는 게 좋지 않습니까? 이왕이면. 히브리서 11장 35절에 어떤 이들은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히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다 그랬어요. 여러분, 부활도 더 좋은 부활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부활 자체도 좋은데 더 좋은 부활은 도대체 뭘까? 우리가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지 않겠습니까? 오늘날 신앙생활을 하는 성도들 가운데 열심과 최선이 각각 다 달라요. 어떤 사람은 정말 최선을 다해서 믿음 생활하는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떤 사람들은 그런 것이 어리석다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오히려 최선을 하지 않고 대충대충 요령 피우는 것이 지혜롭고 현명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도 있어요. 헌신하고 수고해봤자 표가 안 나거든. 누가 알아주는 것도 없고 특별한 보상이나 뭐 특별한 어떤 그런 대가를 이 땅에서 받는 게 없어요. 이번에 수련회 인도할 때에 그 집사님들이, 남자 집사님들이 처음부터 끝까지 다 일을 하잖아요. 근데 그분들이 자기 사업 다 내두고 하더라고. 여러분, 사업하는 사람들이 며칠 동안 사업을 그만두고 하는 거 쉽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집사님, 세상은 인정 안 해주고 알아주지 않아도 하나님은 다 기억합니다. 반드시 축복받을 거예요. 물론 그분들이 뭐 이 땅에서 뭐 대가를 받고 <laughs> 수고를 인정받기 위해서 한 건 아닌데 그 모습이 너무 아름다운 거예요. 만약에 여러분, 우리가 수고하고 헌신하는 것이 헛된 것이라면 성경에 5달란트 받은 사람이나 혹은 더 좋은 부활을 얻기 위해서 심한 고문을 받고자 하는 이런 행위가 얼마나 미련하고 어리석은 일입니까? 어쩌면 한 달란트를 받고 뭐 대충 그냥 땅에 묻어두면서 슬렁슬렁 하는 것이 더 지혜롭고 현명할 수도 있어요. 빌립보서 2장 5절에서 10절에 여러분 잘 아시는 바울이 예수님에 관한 말씀을 하셨어요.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는 근본 하나님의 본체시나 하나님과 동등됨을 취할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시고 오히려 자기를 비워 종의 형체를 가지사 사람들과 같이 되셨고 사람의 모양으로 나타나사 자기를 낮추시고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 죽으심이라. 그 뒤에 이런 말이 있죠. 죽기까지 낮추시고 복종했는데 그래서 하나님이 그를 지극히 높여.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사 하늘에 있는 자들과 땅에 있는 자들과 땅 아래에 있는 자들로 모든 무릎을 예수의 이름에 꿇게 하시고. 우리가 이 말씀을 그냥 지나치면 안 됩니다. 단순히 바울이 예수님에 관한 이야기로만 그친 말이 아니라 바울이 뭐라고 그랬어요? 너희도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으라고 그랬잖아요. 그 말은 너희가 예수님과 같은 그 마음으로 가면 그와 같은 영광과 복을 받게 될 것이다. 그 말씀이죠. 그래서 여러분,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는 모든 사람들, 저와 여러분들을 향해서 남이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예수님이 알아줘서 십자가의 길을 갔습니까? 아무도 안 알아줬어요. 비아냥거리고 조롱하고 멸시했죠. 근데 누가 알아줬어요? 하나님이 아신 거예요. 그게 신앙생활이에요. 누가 알아줘서 하는 게 아니고 하나님이 아시기에 하는 거예요. 다 헛된 일로 끝나는 것 같죠? 아닙니다. 하나님 다 계산합니다. 묵묵히 보고 계시는 것뿐이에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서 헌신하고 수고하는 것이 참으로 무익하고 무의미하고 어리석은 일이라면 주님도 이 같은 길을 가시지도 않았고 바울도 이렇게 가라고 권면하지도 않습니다. 주님은 죽기까지 복종하셨어요. 우리가 주님처럼 할 수는 없겠지만 흉내라도 내야 되지 않겠냐. 이처럼 지금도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고 주님과 같은 삶의 길을 걸어가는 사람들에게는요, 더 나은 부활의 영광을 주실 것입니다. 따라서 성도들의 신앙생활은 최종적으로 지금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하실 그때입니다. 장차 하나님의 나라가 임할 때에 우리는 그 나라에 반드시 그 영광을 누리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고린도전서 오늘 본문 15장 19절에 보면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어떻다고요? 더욱 불쌍한 사람이다. 그랬어요. 이 세상뿐이라면 우리 같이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제일 어리석은 사람이다.
지금 우리가 행하고 있는 예배, 헌신, 수고, 우리가 이번에 제가 수련회 강사로 갔지만 그곳에 집사님들이 헌신하고 수고하는 것, 봉사하는 것, 자기 돈을 내어가면서 그냥 하는 거예요. 하는 거. 왜 그렇게 하겠어요? 돈이 많았어요? 시간이 많았어요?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나라를 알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 사람들이 모자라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똑똑한 사람들이더라고요. 사회에서 꽤나 뭐 하는 사람들이에요. 하나님 나라를 보지도 알지도 못한 사람들의 입장에서 볼 때는 바울이 방금 언급했던 것처럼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가운데 정말 믿음의 생활을 제대로 하는 사람이 제일 불쌍한 사람이 틀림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 나라를 아는 사람은 그렇지가 않다 하는 이야기죠. 교회사를 살펴보면 주님의 사도들이 또 이방인의 사도로 부름받은 바울의 최후가 어떻게 되었어요? 순교함으로 끝냈어요. 여러분, 정말 하나님의 영광이 없다면 이들이 순교로 인생을 마무리하겠습니까? 결코 그렇게 하지 않아요. 뭘 봤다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를 본 거예요. 그 영광을 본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믿음 생활하면서 그런 사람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럴 때에 우리의 걸음걸음이 누가 알아주든 알아주지 않든, 인정받든 인정받지 않든, 어떻게 보면 비난하고 조롱하고 멸시한다 할지라도 묵묵히 그 길을 갈 수 있는 거예요. 그 영광을 본 사람만이 할 수 있는 거예요. 때문에 바울이 오늘 고린도전서 15장 39절에서 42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육체는 다 같은 육체가 아니니 하나는 사람의 육체요 하나는 짐승의 육체요 하나는 새의 육체요 하나는 물고기의 육체라. 하늘에 속한 형체도 있고 땅에 속한 형체도 있으나 하늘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고 땅에 속한 것의 영광이 따로 있으니 해의 영광이 다르고 달의 영광이 다르며 별의 영광도 다른데 별과 별의 영광이 다르도다. 죽은 자의 부활도 그와 같을 것이다. 여러분, 태양의 빛과 달의 빛, 별의 빛이 다르죠. 부활의 영광도 똑같을 것이다.
여러분, 똑같이 신앙생활 하잖아요. 이왕이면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신앙의 걸음을 저와 여러분이 함께 걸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예. 계시록 2장 10절에 주께서 서머나 교회를 향해서 이런 말씀을 하셨어요. 너는 장차 받을 고난을 두려워하지 말아라. 볼지어다 마귀가 장차 너희 가운데 몇 사람을 옥에 던져 시험을 받게 하리니. 누가 옥에 던진다고요? 우리의 삶을 고통스럽게 하는 존재가 누구라고요? 마귀다. 근데 하나님 그걸 묵묵히 보고 계세요. 마치 욥처럼, 욥을 보는 것처럼. 다 그냥 보고 계세요. 없어서 그냥 보고 계시는 게 아니에요. 알고 계시지만 보고 계시는 거예요. 왜 그렇게 하시느냐 보니까 너희가 10일 동안 환난을 받으리라. 네가 죽도록 충성하라. 그리하면 내가 뭘 준다고요? 생명의 관을 너에게 주리라. 생각해 보십시오. 지금 서머나 교회는요, 상황이 어떻느냐 하면 너무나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 있는 교회입니다. 그런데 9절에 환난과 궁핍과 심지어 비방까지 받고 있는 그런 상황 속에 죽기까지 충성하라고 하는데 이게 말이 됩니까, 여러분? 그렇지 않아도 환난과 궁핍과 비방까지 받고 있는 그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죽기까지 충성하라는 말은 주님이 해서는 안 되는 말씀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잖아요. 아니, 그럴 때 이제 건져 주셔야 되는데, 피할 길을 열어 주셔야 되는데 안 하고 죽기까지 충성하라고 한 이유가 뭐냐? 생명의 관을 너에게 주기 위해서 그런 것이다. 여러분, 생명의 관이라는 게 뭐냐면 시들거나 변하지 않는 하늘의 영광을 뜻하는 말이에요. 시들거나 변하지 않는 영광. 두 번째는 동시에 생명을 공급하는 영광의 관이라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하늘의 영광 속에서도 등급이 있다고 그랬죠. 그 영향력이 다르다는 거예요. 영향력. 더 다른 부활한 존재들에게 영향력을 줄 수 있는 존재가 될 것이다. 그걸 위해서 묵묵히 너에게 그 어려움을 지켜보고 있는 것뿐이야. 그래서 히브리서 기자도 히브리서 11장 35절에 언급했던 것처럼 어떤 이들은 이걸 알아요. 더 좋은 부활을 얻고자 하여 심한 고문을 받되 구차하게 풀려나기를 원하지 아니하였다라고 한 거예요. 왜? 더 좋은 걸 받기 위해서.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행하고 있는 이 신앙의 걸음걸음을 하나님이 지켜보고 있음을 기억하십시오. 묵묵히 보고 계세요. 그냥 우리를 힘들게 하고 방치하는 게 아니라 지켜보고 계시는데 더 영광을 주기 위해서 지켜볼 뿐이에요. 우리는 그 영광을 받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이왕 신앙생활 하는 거, 이왕 똑같이 고등학교 생활하는데 어떤 사람은 서울대학 가잖아요. 이왕 고등학교 공부를 했으면 서울대학 가야지. 3년을 똑같이 학교를 다녔는데 누구는 전문대학을 가고, 그러면 안 되죠. 하나님이 우리의 모든 것을 최종적으로 판단하시고 상을 준비하고 계십니다. 우리 정결한 교회가 그런 상을 받는 교회가 됐으면 좋겠어요. 하나님이 그걸 다 준비하고 있다. 우리는 그걸 좀 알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믿음 생활하는 거 조금 힘들고 어려운 부분이 있어도 묵묵히 잘 견뎌나가야 돼요. 이거 영원히 있는 게 아니에요. 이 생활이. 길어봤자 얼마 안 돼요. 여러분 생활에서 몇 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까? 저도 여러분 이제 10년이면 끝나요. 몇 년 더 할 수 있겠어요, 여러분? 그 후에 받을 영광을 생각해 보세요. 그걸 생각할 줄 아는 지혜로운 그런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